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뒤에 보시는 멋진 차량 3.8 프레스티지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네시스 G80 중에 프레스티지 하면 옵션이 많은 차량인데요. 뒤에 차량 프레스티지 모델에 옵션이 620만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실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인데 2천만원 중반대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유난히 입고했을 때 유난히 깨끗한 차량이라서 정말 기분 좋게 차량하고요. 유대표가 보증해 드릴 수 있는 컨디션이니까 이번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감성을 느끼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대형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문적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제작하지는 못하지만 진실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8 프레스티지 추가 옵션만 620만원 추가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6,700만원 상당하는 차량으로 기본 모델보다 약 1,800만원 신차가가 비싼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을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멋진 외관과 옵션. 두 번째, 가장 상위 트림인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신차가가 상당히 높다는 점. 세 번째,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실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 이런 부분 때문에 이번 차량 소개시켜드립니다. 많이 저렴한 차량이니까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난히 매입했을 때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라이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라이트 full LED 시스템의 라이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있죠? LED 방향 지시등이 나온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네트 휀다 범퍼 단차 없이 깨끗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본네트 부분 상처 없이 스톤 칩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대편도 단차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해당 차량 스포티한 느낌이 강한 프레스티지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각과 멀리 시인성 좋은 full LED 시스템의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요. 상단 부분 엠블럼도 깨끗하고 앞쪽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모니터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250만원짜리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름표는 167부에 4555 실차주 실매물, 직접 매입해서 관리하는 매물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3.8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있죠? 전자 서스펜션, 승차감 좋은 전자 서스펜션이 추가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휠 보시겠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4짝 모두 휠 복원 처리하여 휠 스크래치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타이어는 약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있죠? 문을 살포시 닫아도 당겨주는 ghost door closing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매입할 때부터 외관과 내부가 정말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 색상이 멋진 푸른색 계열이라는 거 여러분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깨끗한 외관과 내부 갖고 있으니까 이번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전혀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 타이어도 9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네 쪽 타이어 모두 깨끗하고 90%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환 필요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 모습 보시게 되면 멋지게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3.8 람다 엔진, 내구성 강한 3.8 엔진 들어가져 있고요. 지능형 4륜구동 H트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방향 지시등을 보게 되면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죠. 길쭉하게 LED로 표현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프리미엄 럭셔리는 전구로 나오는데 해당 차량은 LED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살짝 눌러보면 전동 트렁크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무침수 차량 100% 보증해드리고요. 아래쪽 열어보게 되면 모든 공구류와 삼각대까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인계약서 작성 시에 완전 무사고 무침수 실주행거리 100% 보증해드린다고 작성해드리고요. 무엇보다 짧은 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잔고장 없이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 보시게 되면 하자점 잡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해 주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옵션이 좋은 풀옵션 차량 만나시기 어려운데 유 대표가 어렵게 준비해본 차량입니다. 외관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유 대표의 프리미엄 서비스 휠 4짝 복원되어진 차량이고 추가로 유 대표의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실시된 차량이니까 이번 차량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가장 좋은 프레스티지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기본 모델보다 약 1,800만원 가까이 신차가가 비싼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약속드리겠습니다. 외부, 내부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으니까 유 대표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고, 자, 손잡이 부분 깔끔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발이 많이 닿는 가니쉬 부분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게 되면 주름 하나 없는 관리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도 깨끗하고 아래쪽까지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Ghost door closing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용한 실내를 위해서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 들어가져 있고요. 프라이버시 커튼, 후석 프라이버시 커튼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쪽 좌석 손잡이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고 시트 부분 모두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된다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있고 DIS 버튼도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시기 어려운데 파노라마 썬루프에 지능형 4륜구동까지, 파노라마 썬루프에 4륜구동, 거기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께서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 G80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인데요. 무엇보다 3.8 프레스티지, 내구성 강한 3.8 모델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옵션이 좋은 프레스티지 모델, EQ900에서나 가능한 ghost door closing까지 가능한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가능하니까 승차감 좋은 차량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이 딱 맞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까지 가서 보시게 된다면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에서 앞쪽으로 와서 메모리 시트 있고요. 오토 윈도우 스위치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시트는 뒤쪽으로 약간씩 주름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가니쉬 부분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보험료 할인 혜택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라서 핸들도 상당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블루투스 기능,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운행 때 상당히 편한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가 5만 1000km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져 있고, 후진을 넣게 되면 around view까지 들어가져 있고, 옵션이 이렇게 많은 차량 만나시기 어려운데요. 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와 SOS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coughs> 보시게 되면 렉시콘 사운드와 DVD 플레이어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 있는 차량이고, 자동차 키 2개 있고, 전자미션, 전자스틱 적용되어 있고, 통풍 열선 양쪽으로 있고요. 핸들 열선과 뷰 모니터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coughs> 프레스티지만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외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은 외관이 일반 차량과 좀 다른데요. 여러분들께서 앞쪽을 모습을 보신다면 일반 G80과 다른 앞쪽 방향지시등, LED로 표현되는 방향지시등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3.8 프레스티지 차량이라서 전자 서스펜션과 ghost door closing 가능한 차량이고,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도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LED로 표현되는 멋진 나만의 G80을 원하신다면 해당 차량이 제격인 것 같고요. 해당 차량 타이어 트레이드 앞뒤 모두 90% 이상 남았다고 말씀드리고요. 옵션이 4륜 구동과 파노라마 선루프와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차량 미리미리 선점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상태 좋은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고요. 무엇보다 휠 복원 4짝 해드렸고, 유리막 코팅 서비스 해드렸고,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까지 해드리니까 이번 차량 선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 대표가 보증해드리는 차량, 오늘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8 프레스티지 차량이었습니다. 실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2017년형의 차량이었고요. 옵션이 620만원 추가된 차량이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에 4륜구동, 거기에 스마트 센스 패키지까지 추가되어져 있어서 풀옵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3.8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ghost door closing 되고요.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앞뒤 LED lighting pack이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2,550만원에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2,550만원에 안내해 드렸으니까 딱 한 분만 얼른 연락 주시고요. 유대표의 프리미엄 서비스 아시죠? 휠 복원, 유리막 코팅까지 해드리고 출고 시에 엔진오일까지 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얼른 얼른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형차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꼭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올 초 계획 세우셨던 일 모두 이루시는 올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